자, 이어서 우리가 항이 다섯 개 이상인 경우에 대한 인수분해, 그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그 두 번째 유형 문제를 유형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이 다섯 개 이상인 경우에요. 그때 선생님이 어떻게 알려줬냐면 x와 y 서로 다른 문자가 있으면 가장 차수가 낮은 문자를 통해서 내림차순 정렬을 하라라고 했죠. 맞습니까? 차수가 같은 어, 가장 낮은 차수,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를 기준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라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살펴보죠. 딱 봤더니 x항은 이 차, 일 차, 일 차죠. y항은 여기가 일 차, 일 차니까 y를 기준으로 삼아야 되겠네요. 그죠? y는 일 차니까요. 그래서 주어진 식은 y에 대한 일 차, 그 다음에 상수항 이렇게 두면 되겠죠. 그러면 y에 대한 일 차항은 y가 하나씩이라도 붙어 있는 거니까 x 플러스 일만 남고 이게 바로 y에 대한 일 차항이고 상수항은 y가 없는 녀석 다 모으면 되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봤더니 어, 이 녀석도 조금 더 해야 될 것이 보입니까? 그렇죠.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라는 완전 제곱식을 취하죠. 어, 그러면 x분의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이 공통인수로 나갈 수 있겠습니까? 나갈 수 있죠. 그래서 x 플러스 일을 묶어내고 나면 남아있는 것은 y 플러스 제곱이니까 y 플러스 일을 한 번 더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유형 칠 번. 이번에는 인수분해 공식을 가지고 우리가 수의 계산에 그것을 활용할 수 있다. 활용 첫 번째예요. 자, 이것은 어, 여러분들이 인수분해 공식을 열심히 하면 본능적으로 여러분이 나오는 건데 다음을 계산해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들 어떤 네 동그라미의 제곱 빼기 네모의 제곱을 만나면 뭐 하고 싶어져요? 어, 동그라미 플러스 네모, 동그라미 마이너스 네모를 하고 싶어집니까? 그러니까 사십일 플러스 사십, 사십일 마이너스 사십을 하고 싶어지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죠? 그럼 이 부분이 얼마가 되겠어요? 어, 구십일이 되고 이 부분은 일이 되니까 곱하기 무시하면 되겠죠. 어, 이거 봤더니 뭐였던 거야? 루트 구십일이네. 아, 팔십일이네. 팔십일. 어, 구의 제곱이잖아요. 어, 그럼 제곱근과 제곱 날라가겠네요. 그래서 답은 뭐가 됩니까? 구. 이렇게 구하는 거죠. 그죠? 자, 두 번째. 요거를 보면 어, 삼십칠, 삼십칠이 있고, 그죠? 삼십칠, 삼십칠이 있어요. 그럼 뭐 하고 싶어져? 공통인수 뽑아내고 싶죠. 그러면 뽑아낼게요. 삼십칠을 뽑아내면 육십오의 제곱 빼기 삼십오의 제곱인데 또 이거 만나면 제곱 빼기 제곱이잖아. 네모 빼기 동그라미의 제곱.
그러면 합차잖아요. 그러면 삼십칠에다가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면 되겠죠. 육십오 더하기 삼십오, 한 번은 육십오 빼기 삼십오 하면 되잖아요. 그럼 요 부분 계산하면 얼마가 돼요? 삼십이 되고 요 부분 계산하면 얼마가 돼요? 어, 백이 되잖아요. 그럼 삼십칠 곱하기 백 곱하기 삼십인 거네요. 그러면 삼십칠에다가 삼을 곱하면 어, 삼, 삼은 구, 삼, 칠이 백십, 삼, 칠, 이십이, 백십일입니까? 삼, 삼은 구, 삼, 칠이 백십일. 거기다 지금 계산 안 한 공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잖아요. 공 세 개 더 붙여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계산이 되겠네요. 그죠? 자, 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떤 식을 정리해서 그 값을 구하는 형태의 문제의 유형이에요. 당연히 A를 요렇게, B를 요렇게 줘놓고 이거의 값을 구하라고 하면 직접 대입하면 지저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얘를 최대한 뭐하고 식을 간단하게 만들어주자. 그래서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로 인수분해를 통해서 식을 간단하게 한 다음에 이제 뭐 할 거예요? 때려 넣는 거죠. 둘을 더하라고 했어요. 자, 더하기 빼기 따로 해볼까요? A 플러스 B는 둘을 더하면은 서로 부호가 다른 것끼리 날아가고 이가 되겠네요. A 빼기 B는요. 일 플러스 루트 오와 일 마이너스 루트 오를 서로 빼주라고 했으니까 같은 것끼리 날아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오 되니까 이 루트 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각각을 구하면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곱하기 이 루트 오가 돼서 답은 사 루트 오 이렇게 구하는 문제가 되겠어요. 자, 알겠습니까? 자, 구 번, 구 번은 자, 이번에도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식의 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자, x 플러스 y가 삼이라고 주어져 있고 x 마이너스 y가 루트 오라고 주어졌을 때 이것을 구하라. 이 인수분해가 조금 더 복잡해진 형태가 되겠네요. 자, 이 항이 네 개잖아요. 항이 네 개면 우리가 묶어낼 수가 있습니까? 보니까 x, 자, 여기서 x 몇 개? x 두 개, x 두 개 뽑아내고 여기 y 두 개, y 두 개 뽑아내면은 우리가 공통인수가 나올 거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죠. 그래서 x제곱을 뽑아내면 x 마이너스 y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음, 마이너스 y, 마이너스 y제곱을 뽑아낼게요. 마이너스 y제곱을 뽑아내면은 역시 x 빼기 y 이렇게 나와서 공통인수 x 마이너스 y를 한 번 더 뽑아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y 되고 남아있는 것은 x제곱 빼기 y제곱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봤더니 인수분해가 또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로 인수분해 되니까 결국에는 x, 마이너, x 플러스 y라는 항 하나와 x 플러스 y 하나랑 그 다음 뭐예요? x 마이너스 y 두 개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x 마이너스 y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네요. 이제 대입을 해볼게요. 결국에는 x 플러스 y는 뭐라고 줘놨어요? 문제에서 삼이라고 줬고 x 마이너스 y는 루트 오라고 줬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삼 곱하기 루트 오를 몇 번 곱한 거? 두 번 곱한 거. 그러면 제곱근 제곱 날라가니까 답은 십오. 이렇게 구하는 문제. 인수분해 잘 하라는 문제예요. 역시 그죠? 그 다음에 십 다시 일 번. 이번엔 도형의 인수분해 공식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하나는 십이 점 오이고 하나는 칠 점 오인 어, 중심이 같은 두 개의 원이 있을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이 전체 원의 넓이에서 이 전체 원의 넓이에서 이 작은 원의 넓이를 빼주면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 전, 가장 큰 원에서 이 작은 원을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어, 빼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큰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십이 점 오고 작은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칠 점 오니까 우리는 어, 넓이는 우리가 구하고, 구하고 싶은 넓이는 파이 곱하기 십이 점 오의 제곱, 그죠? 그 다음에 파이 곱하기 칠 점 오의 제곱, 이것을 서로 빼주면 되는 건데, 그러면 파이로 그냥 묶어내고 하면 십이 점 오의 제곱 빼기 칠 점 오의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 보입니까? 네모의 제곱 빼기 동그라미의 어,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둘을 더한 거, 둘을 뺀 거, 파이 써놓고 둘을 더한 거, 둘을 뺀 거 써주면 되겠죠? 여기는 둘을 더한 것, 얘는 둘을 뺀 것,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십이 점 오와 칠 점 오를 더하면, 자, 십이 점 오와 칠 점 오를 더한 건 십이 점 오와 칠 점 오를 뺀 것, 이렇게 정리해주면 최종적으로는 파이는 둘을 더하면 얼마? 이십입니까? 이십. 둘을 빼면 얼마? 어, 얼마예요? 오 빼니까 오입니까? 오. 그래서 얼마예요? 이십과 오를 음, 곱하면 백이죠? 백 파이가 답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번에도 역시 곱셈 공식의 활용을 이용해서 실생활 상황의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